아프리카에서 가장 비옥한 땅, 그 넓은 대지 위 행복도 잠시. 삼십구 년의 긴 내전 끝에 독립한 나라 남수단. 하지만 분쟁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Jokurir bin ti wa e wan ga chin kidan ngi ku.
Tong wen ina ri wen ten ke mit ku yen ye chi tok tin.
어른들의 전쟁으로 그 누구보다 고통받는 건 아이들.
Wan ba tong zaman chira jak kadang man chira jak ta nga ko gala. Aku tong tar.
멈추지 않는 고통의 땅 남수단. 비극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단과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남수단 북부 트위치 지역으로 가는 길. 도로도 전기도 모두 끊겨버린 그곳엔 피난민들의 임시 거처가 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집과 고향을 떠나야만 했던 사람들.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며칠을 걷고 또 걸어 난민촌으로 겨우 몸을 피했지만 그들은 또 다른 고통과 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총성을 피해 맨몸으로 도망친 사람들은 제대로 된 살림살이 하나 없이 두려움만 겨우 피할 수 있는 난민촌으로 피난을 왔습니다. 참혹하기 이를 데 없는 현실. 간신히 목숨은 구했지만 언제까지 이 생활을 계속해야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들의 고단한 생활에 잠시나마 따뜻한 온기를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안녕. 안녕.
그런데 무슨 일인지 제작진을 보자마자 울음부터 터뜨리는 아이.
음, 아. 아, 카메라가 오니까 애들이 총을 봤던 기억이 있어서 굉장히 심하게 놀랜대요. 헉, 어떡하지? 어머, 어떡해, 미안해.
이 나이 애들이 어떻게 총을 알.
미안해. 아,
계속되는 전쟁에 표정을 잃은 아이들. 호기심에 가득 차 있어야 할 아이들의 얼굴엔 두려움과 경계심이 가득합니다. 전쟁이 남긴 잔혹한 흔적. 상처는 시간이 지나 아물었지만 그날의 기억은 도무지 지워지지 않습니다.
Awo ka ja bia jej nuer go ben go jej ka nak piny ben. E mai ke wa.
엄마나 아빠나 부모님이 안 계신, 누구라도 안 계신 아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여기는 고아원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근데 고아원 아닌 고아원처럼 되어버린 것 같아요. 전쟁 때문에 부모를 잃은 아이들이 사실 여기만 다가 아니고 모여있는 아이들 중에 저희가 물어본 거라 하, 너무 많네요.
백오십만 명이나 되는 피난민 중 절반 이상의 아이들. 네 명 중에 한 명은 부모를 잃었습니다. 가난했어도 함께해서 행복했던 시간은 이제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이들의 눈망울 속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날의 참혹함. 아무것도 모른 채 절망 속에 던져진 아이들이 불안과 배고픔 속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비극의 땅 남수단. 어른들의 이기심으로 벌어진 전쟁 때문에 힘겨운 삶을 버텨내고 있는 아이들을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남수단 아이들의 내일이 바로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도무지 기약이 없는 난민촌 생활.
음, 저기도 애들이 좀 있네. 안녕. 예, 조셉? 아, 아이고.
아,
아이고, 이쁘게 생겼네. 누구야?
그저 버텨내는 게 하루 일과인 난민촌으로 네 명의 동생들을 데리고 도망쳐온 조셉. 열다섯 살 아이는 육 개월 전 끔찍했던 그날을 잊지 못합니다.
Aka moc ke bi dhang nyan ne ki.
Yeah, he said
Ko ko kat chen wana chi la bla tor chi ma much. Ka kin tor tong.
당시 태어난 지 사 개월밖에 안 된 막내 동생을 꼭 끌어안은 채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쳤습니다.
We can go film him getting wild, um, wild leaves. That's what he is doing.
부모님은 돌아가셨고 동생들 안아줄 수 있는 건 이제 조셉뿐입니다. 죽을 힘을 다해 난민촌으로 도망쳐온 지 육 개월째. 부모님을 잃고 그동안 슬퍼할 겨를도 없었습니다. 조셉에겐 자기만 바라보고 있는 네 명의 동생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Talk, talk to each other like uh, as if
어른들도 지치는 난민촌 생활. 배고프지 않은 날이 없지만 어떻게든 버텨나가야 합니다. 한참 잘 먹고 자랄 나이. 하지만 아이들이 구할 수 있는 거라곤 난민촌에 자라는 잡초들이 전부입니다. 그나마 마음껏 먹을 수 있으면 다행일 텐데 사람들이 쓰다 남은 숯 부스러기를 얻어 겨우 불을 떼다 보니 하루 한 끼를 챙겨 먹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언제쯤 아이들의 허기진 몸과 마음이 채워질까요? 살기 위해 물에 쓴 풀죽이라도 먹어야 하는 아이들. 그나마도 이제 십 개월 된 막내 동생은 먹을 수가 없습니다. 보다 못한 조셉이 그 길로 집을 나서 어디론가 향합니다. 막내 동생을 굶길 순 없어 지난 육 개월간 수없이 오가야 했던 길. 질척거리는 땅을 맨발로 밟으며 두 시간을 쉬지 않고 걷고 또 걷다 보면 이, 삼 일에 한 번 소에게 물과 풀을 먹이러 오는 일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배고픈 동생을 위해 젖동량을 다니듯 우유를 얻으러 왔지만 두리번거리기만 할 뿐 사람들에게 선뜻 우유를 달란 말을 하지 못하는 조셉. 이들도 남의 소를 돌봐주며 겨우 먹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여기까지 왔는데 빈손으로 돌아갈 수는 없는 노릇. 다행히 오늘은 조셉의 사정을 아는 아주머니를 만나 우유를 얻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빈병을 건네받긴 했지만 소 주인이 알았다가는 큰일. 하지만 배고픈 아이들의 사정을 차마 모른 채 할 수 없는 아주머니. 급한 대로 우유를 나눠주지만 줄 수 있는 건 이 정도뿐입니다.
Chin ko ka ka yi ka.
두 시간을 걸어와 어렵게 구했지만
Maybe
하루 먹기에도 턱없이 모자란 양.
reach up to evening later.
Ya yo ka chi me da liu ka ka.
Uh,
Kin ko je liu ke ke ye ke ka ti ga.
발버둥 쳐봐도 한없이 모자란 현실. 오늘이 지나면 이, 삼 일 후에나 우유를 얻으러 올 수 있습니다. 이대로 돌아가면 막내 동생은 며칠을 또 굶어야만 합니다. 조금이라도 더 우유를 얻을 수 있을까 싶어 주변을 서성이지만 더 이상 얻을 데가 없습니다. 해본 적 없는 구걸이라도 지금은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배고파 우는 동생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조셉은 못할 게 없습니다. 하지만 녹록치 않은 현실. 겨우 열다섯 살. 어느 날 갑자기 가장이 되어버린 조셉의 걱정은 줄지 않습니다.
너랑 동생들은 아프진 않아? 아픈 데는 없어?
Twen twen te ke ke yi ba ma tin ke go ting do ya ra dom to. Ku le men ka tin gi kin boy ke sal ku jala ko ko ngo ke cha go tin ngo gen.
yeah, he said.
제대로 먹지를 못하니 아프지 않은 날이 없습니다.
어떡해. 어른한테 가는 거야. 어머, 어떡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기대고, 어머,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왔지? 자고 나니까. 아우, 세상에.
I brought the
돌아가신 부모님 대신 어린 동생들을 묵묵히 챙겨온 조셉.
lad but
Ah chinda ma le bure ro pat bure wo chon nya ya joku ban dur ke ran to jo ban dur ke.
I get something.
엄마 아빠를 마음껏 그리워하는 것조차 참아내야 하는 아이의 현실이 너무 가슴 아팠습니다.
Even if I do whatever, I cannot even now I don't eat.
아, 근데 너도 여전히 어린애잖아, 열다섯 살?
Ye por la ni ja mu ka ja dia ka chin lo ko cham yok chin. Ku ja re ko ye die jo ko lo la yo ko cham.
아니, 애가 얼굴을 보니까 이렇게 참는 거야, 자꾸. 아우, 어떡해. 이 앞에서 울면 안 될 것 같아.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을 억지로 참고 버티는 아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린 동생들까지 힘들어하기 때문입니다.
It's crying.
그러니까 옆에서 딴 동생이 울어. 내가 다 울린 것 같아.
Unless.
미안해. 울지 마, 울지 마.
멀리서 동생이 우는 걸 바라보던 조셉. 결국 참고 참아왔던 눈물을 소리도 없이 쏟아냅니다. 지금껏 있는 힘을 다해 버텨왔는데 조셉도 아직 누군가의 보살핌이 필요한 열다섯 아이였습니다.
Je ba ter je en bi ja ben kwen chok ngok en.
너무 당연한 거야. 그건 너무 자연스러운 거야.
Ane tie li te de de be kunyi na chin de kunyi jo ina tie kol kol na ta nin ka de nin ka dia.
그래, 미안해. 그리고 엄마 아빠 보고 싶으면 그리워해도 돼. 단 참지 말어.
그저 버티는 것만으로도 힘들 텐데 아이는 동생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며 괴로워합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걸 빼앗아간 전쟁. 이곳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걸 스스로 감당해내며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 아이들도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아이들입니다. 여러분이 이 아이의 손을 잡아주세요.